12년간 장인어른 병간호한 큰 사위에게 처남이 한 말이 기가 막히네요. 장인어른이 당뇨 합병증으로 쓰러지셨습니다. 이번 날부터 저는 연락되지 않는 처남 대신 아내와 함께 장인어른 곁을 지켰습니다. 처남에게 연락했습니다. 처남, 아버님 입원하셨어.
매형 알겠어요.
하지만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처남은 오지 않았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장기 입원 각오하셔야 합니다. 병원비가 쌓이기 시작했고 아내가 말했습니다.
민수한테 반반 내자고 할까?
연락해봐. 하지만 처남의 전화는 꺼져 있었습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병원비 1,000만 원, 2년이 지나고 2천만 원, 5년째 병원비 5천만 원. 하지만 처남은 여전히 연락이 안 됐습니다. 10년째가 지나고 요양원으로 옮겨진 장인어른의 요양원비가 월 200만 원씩 빠듯한 제 월급에서 나갔습니다. 12년째가 되던 해 결국 장인어른이 돌아가셨습니다. 장례식에도 처남은 오지 않았고 49제가 끝나고 아내가 말했습니다.
아버지 집 정리해서 병원비라도 메꿔야겠어.
그날 밤 거의 10년 만에 처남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누나, 아버지 집 말인데.
응, 안 그래도 정리하려고 해.
그거 처분하면 누나가 그동안 한 것도 있으니 반반으로 나누자.
뭐라고?
법적으로 아들인 내가 상속 비중이 더 클 거 아냐.
민수야, 12년간 넌 연락도 없이 살았잖아. 그동안 매형과 내가 얼마나?
당황한 기색의 아내에게서 폰을 뺏어서 처남, 그간 아버님 앞으로 들어간 병원비, 간병비, 요양원비만 1억이 넘어. 나중에 집 정리해서 메꿀 생각 하나로 버텼던 거야.
그건 누나랑 매형이 알아서 할 일이고 솔직히 어디에 얼마가 들어갔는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처남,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그냥 법대로 합시다 해요.
장인어른 집 대출금 제외하고 이것저것 빚을 제하고 나면 남는 돈은 1억 5천 남짓. 처남이 반대로 아직도 병원비에 들어간 돈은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소송이라도 해야 할 것 같아서 알아보는데 아내는
여보, 그냥 소송까지 가지 말고 민수가 하자는 대로 반반하고 끝내자. 더 이상 머리 아프고 싶지도 않아.
그동안 수고에 대해 고맙다는 말 한마디는 할 줄 알았는데 뻔뻔한 처남의 태도도 화가 나지만 정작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아내도 답답합니다. 적어도 10년이 넘는 시간 같이 고생하고 병간호를 해왔던 아내는 이런 저의 답답함과 억울함을 이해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